네, 오원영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캐나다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죠. 연방정부가 오는 구월 중에 긴급 지원 프로그램 씨이알비를 연방고용보험 이아이로 바꾸는 가운데 이 신청 요건을 완화하고 그리고 보험 지급 기간도 대폭 늘리겠다는 계획안을 발표했습니다. 칼라 퀼로트 고용장관은 최근에 성명을 통해서요, 코로나십구에 따른 고용지원 계속 확대를 위해서 이같이 이아이 일반 고용보험의 확대 그리고 신청 요건 완화 계획을 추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캐나다 각 지역별로 달랐던 고용보험료율을 일정 수준으로 통일해서 어느 지역에서건 똑같은 고용보험료율을 적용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의 청사진입니다. 따라서 실업률이 십삼 점 일 퍼센트 미만인 지역의 실업자들도 앞으로 고용보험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신청 시 필요한 총 근무 시간은 사백이십 시간이 되고 예, 혜택이 지급되는 기간도 현행 최소 십사 주에서 최고 이십육 주까지로 늘어나게 됩니다. 액수는 기존대로 주급, 기존 주급의 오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고용보험을 신청하기 이전에 받던 월급 주급의 오십오 퍼센트 또는 오백칠십오 달러 중에 적은 액수를 따라 지급받게 됩니다. 이것은 앞으로 몇 주 안에 발표될 이 고용보험 개선안의 첫 일환인데요. 앞으로 새로운 이아이 정책을 통해서 국가 차원에서 이 실업보험을 확대하고 이 실업자들의 고용 증진을 확대하는 통로를 모색하겠다는 청사진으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국가가 알아서 먼저 국민들의 어려운 종을 긁어주려고 하는 것, 그런 것 보면 캐나다 이곳이 복지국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온타리오주의 코로나 신규 확자가 확 줄어들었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어와 있네요. 보건당국에 따르면 십삼 일 기준으로 확진자가 서른세 명에 불과했고 사망자는 한 명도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토론토시 보건국이 중복 사례 스물한 건을 제외한 수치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수치는 지난 삼월 십팔 일 이후 최저치입니다. 그래서 희망적인 숫자로 풀이되고 있는데, 이 보건 전문가들은 이와 관련해서 온타리오주가 경제재개 삼 단계를 작동하면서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의무화 등 이 위생수칙을 엄격히 다스렸던 것이 이제 서서히 효과를 보기 시작하는 것 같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기서 다시 경계를 늦추고 느슨해지면 또다시 확산이 급증할 수 있다. 더더욱 지금 이제 뭔가 나아지려고 할 때 더욱 조심해야 한다는 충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누적 확진자는 지난 십일 일 오전 현재를 기준으로 할 경우에 사만 백구십사 명입니다. 완치율 구십 점 칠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카멜라 해리스 미국 상원의원 아시죠? 다름 아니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후보의 부통령 러닝메이트로 선정이 된 그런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 해리스 상원의원에 대해서 캐나다에서도 응원의 박수가 마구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해리스 의원의 어머니가 캐나다 맥길 대학에서 교수를 지냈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머니를 따라서 해리스 의원도 중고등학교 시절을 캐나다에서 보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해리스 의원은 유방암 전문의였던 어머니 샤말라 코발란이 맥길 대학에서 교수를 재직할 때 캐나다에서 칠 학년부터 십일 학년까지 오 년 동안 웨스트마운트 고등학교를 다녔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퀘벡주 몬트리올에 있는 해리스 의원의 모교인 웨스트마운트 학교는 트위터를 통해서 미래의 미국 부통령이 될 우리의 동문 카말라 해리스를 응원한다, 이런 축하 메시지를 보내면서 일찌감치 들뜬 분위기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요즘 한국을 이야기할 때 정치적 포퓰리즘이 만연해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좀 짚어보고 넘어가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요. 강원도 영월 장릉이 있습니다. 강원도 영월에 가면 장릉이 있는데 이 장릉은 바로 조선의 단종 임금의 묘소입니다. 단종은 아시다시피 삼촌인 수양대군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죠. 왕위를 빼앗기고 죽음까지 당한 비운의 임금인데요. 어, 장릉 여기에는 다른 왕묘와는 달리 기념관까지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역사 유물들과 그리고 단종 애사에 얽힌 여러 가지 그 유물들, 그런 것들이 기념되고 있다고 하는데, 재밌는 현상은 이 기념관을 둘러본 사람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이구동성으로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불쌍해서 어쩌나, 이런 탄 장탄식을 터뜨린다고 합니다. 공통적으로 말이죠. 아, 뭐 사실 누가 봐도 단종은 억울하기 짝이 없는 사람이긴 합니다. 그 어린 나이에 머나먼 유배지로 쫓겨나서, 그것도 왕위에서 쫓겨나서 유배지에 쫓겨가 결국은 삼촌이 내리는 사약을 마시고 죽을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 민중의 슬픔을 자아내기에 조금도 모자람이 없겠죠. 그렇지만 역사는 이렇게 단편적으로 겉으로 드러난 비극만으로 귀결되지는 않습니다. 조선 왕조는 유달리 신권과 왕권이 부딪히던 그런 때였죠. 그러니까 신이 신하가 우선이냐 왕이 우선이냐, 그런 싸움이, 이념의 갈등이 상당히 심했던 왕조가 조선 왕조입니다. 초기에 새로운 통치 이념을 정립했던 정도전은 신강군약, 그러니까 신하가 강하고 군왕은 약해져야 한다. 그래야 복된 나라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고, 태종의 경우에는 무슨 소리냐, 군강신약이다. 임금이 강하고 신하는 그를 쫓아오면 된다. 이런 논리를 폈었죠.
아, 이런 와중에 허약한 몸으로 일찍 세상을 떠난 문종에 의해서 왕위에 오른 단종은 나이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그런 탓에 조정은 자연히 신하 중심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죠. 인사권은 이미 왕이 아니라 신하들에게 있었습니다. 왕실 종친의 핵심인 수양대군은 그러니 불안하고 초조할 수밖에 없었겠죠. 위기의식을 일으켰을 텐데, 그래서 사육신을 중심으로 한 신하들과 수양대군의 반목 대립이 조선 왕조 발전에 발목을 잡았다. 초기부터 말이죠. 그런 평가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 한국 사회에서도 이 같은 징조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사회의 권력은 빠른 속도로 엘리트 계층에서 일반 대중에게로 이전이 되고 있는데요. 대중민주주의 정치체에서는 불가피한 현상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심하게는 약자는 곧 정의다. 이런 민심의 표출마저 읽혀지는데, 한마디로 약자 코드가 키를 쥔 그런 사회로 변해져 가고 있죠. 최근 몇 년간의 한국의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그 주제라든지 주인공 역시 사회의 비주류들입니다. 가진 것 없고 배운 것 없다는 이유로 이 사회의 강자들로부터 핍박받는 약자들의 모습이고, 그 약자들이 이제 승자, 강자들을 누르고 일어난다. 이런 스토리들이죠. 약자들이야말로 선이고 정의며 늘 올바르다. 심지어 하늘도 저들의 편을 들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달리 표현하자면 대중의 자기 확신 과정이고 스스로의 권력 인증인 셈입니다. 강한 평등주의 색깔을 띠고 있는 약자 코드는 현대 한국인의 디엔에이의 가장 뚜렷한 정신의식으로 자리를 잡고 있죠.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사회의 건전한 발전을 고민하고 이끌어야 될 엘리트 그룹들마저도 이런 의식 흐름에 영합하려 들기 때문입니다. 즉 아무런 비전이나 방향 제시나 계획도 없이 민중이 좋아한다니까 그저 따라하는 겁니다. 최근 들어서 갑작스레 포퓰리즘이 부상을 하고 약속되어 있지도 않은, 그리고 어떻게 진행할지도 모르는 계획은 아무것도 없는 복지 정책들이 마구마구 쏟아져 나오는 것이 그 표징입니다. 특히 요즘 정치권의 타락은 제삼자들도 이 고개를 돌리기에 마땅하죠. 바로 이런 엘리트 군상이야말로 왕권 신수설을 외치던 자들의 부활이다. 그럼 지나친 모욕이 아닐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돌이켜봅니다. 고대 그리스 아테네가 왜 무너졌을까요? 고삐 풀린 민중민주주의, 자칫 중우정치로 타락할 우려가 있는데요. 그 전철을 밟지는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정치체제이건 엘리트 그룹과 대중의 그룹이 견제와 균형을 이룰 수 있을 때 건강한 발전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모국도 지도자 그룹, 엘리트 그룹과 그리고 국가의 모든 복지를 원하고 있는 대중민주주의가 같이 어우러져 융합돼서 함께 밸런스를 맞추는 건강한 나라로 재탄생될 수 있기를 한 번쯤 기원해 봅니다. 오원영 TV 스트레이트, 다음 시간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